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말씀 묵상으로 월요일을 힘차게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당신은 언제 상대방에게서 진심을 느끼십니까? 라는 질문을 조사하였는데요. 1위로 꼽힌 답은 바로 내 이름을 기억해 줄 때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이름뿐만 아니라 눈물까지 기억해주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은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눈물을 기억하고 밤낮으로 품어준 진심의 사역자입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그들은 많은 박해와 고난, 모욕을 당하였죠. 바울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로마 병사들에게 붙잡혀 고난과 능욕을 당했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옷을 찢어버렸고 매로 때렸습니다. 발에는 쇠고랑이 채워져 깊숙한 감옥에 갇혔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그들은 빌립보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와서 다시금 복음을 전합니다. 1절을 통해 바울은 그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데살로니가에 찾아가 복음을 전한 것이 헛되지 않은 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에 전한 복음이 열매를 맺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어떤 속임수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탁하신 복음을 전하였죠. 그 마음의 동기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을 얻기 위해서 아첨하는 말을 한 적도 없고 복음을 이용해 재물이나 명예를 탐한 적도 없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열심 하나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입니다. 그에게는 남들에게는 주어지지 않은 큰 영적인 권위가 있죠. 그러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대할 때 권위적으로 혹은 강압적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유모가 어린 아기를 다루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또한 부드럽게 성도들을 양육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성도들의 관계를 유모와 자녀의 관계로 비유합니다. 어머니가 어린 자녀들을 어떻게 다룹니까? 아기들은 아직 어리고 잘 모르니 어르고 달래며 인내함으로 가르치죠. 바울이 사도의 권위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유모처럼 온유한 자세로 성도들을 섬긴 이유는 그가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였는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쁨으로 내줄 수 있다 고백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누가 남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기쁨으로 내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목숨 걸고 사랑했습니다. 바울은 진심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모든 성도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어긋난 길로 가는 자녀를 권면하고 위로하는 아버지처럼 성도들을 대하였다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해서 나쁜 짓을 해도 오냐오냐 하고 키우면 자녀는 버릇이 없고 다른 사람 배려할 줄 모르는 이기적인 괴팍한 성격으로 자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진짜 사랑하는 부모는 자녀가 나쁜 길로 가려고 하면 좋은 말로 권면하기도 하고 말을 안 들으면 무섭게 혼내기도 하죠. 이게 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해서 그렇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유모가 자녀들에게 하듯 부드러운 말, 듣기 좋은 말만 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때로는 엄한 아버지처럼 성도들이 죄악의 길로 나아갈 때면 그들을 혼내기도 하고 꾸짖기도 했습니다.
성도들이 다시 올바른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권면했죠. 사실 상대방에게 쓴소리하는 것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때로는 상대방과의 관계가 어색해지기도 하고 본인 마음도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처럼 한 이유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에 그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하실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올바르게 가르치고자 함이었죠. 바울은 자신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난 후 혹시 성도들이 핍박이나 다른 이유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아닐지 염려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의 편지는 감사로 가득합니다. 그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떠난 이후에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심지어 데살로니가 교회는 고난을 받았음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모진 고난과 온갖 핍박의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처럼 아름답게 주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본 사도 바울, 얼마나 기뻤을까요? 때로는 유모처럼, 때로는 아버지처럼 성도들을 대하던 그의 모습 속에서 성도들을 사랑하는 진실한 섬김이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울의 복음 사역을 통해 무엇이 진짜 영적 리더십인지 보게 됩니다. 그것은 능력이 아닌 태도이고 지식이 아닌 진심이며 군림이 아닌 헌신입니다. 복음을 맡은 청지기로서 바울은 사도의 권위를 내려놓고 유모처럼 품었고 아버지처럼 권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고난 가운데에서도 끝내 열매를 맺게 됩니다.
교회가 다시 세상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려면 먼저는 목회자인 제가, 그리고 성도인 여러분이 바울처럼 진심으로 품고 인내하며 눈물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가족, 소그룹, 신앙공동체, 이웃 가운데 유모처럼 부드럽게 감싸며 아버지처럼 사랑으로 정직하게 권면하고 진심으로 복음을 나누는 사람으로 세워져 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복음의 길을 다시 걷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의 마음처럼 사람을 위한 헌신이 아닌 주님을 향한 순전한 열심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지체들을 유모처럼 품어주고 아버지처럼 권면하며 복음을 진심으로 나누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로 기도하는 마음의 간절한 소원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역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남게 하시고 이 시대 속에서 복음의 향기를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